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아스타코인 좀 영상을 좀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구독자 한 분께서 이제 아스타코인 지금 이제 200원에, 200원인가요? 지금 이제 240원 구간이랑 200원에 좀 물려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시다라고 얘기가 나와가지고, 좀 긴급하게 아스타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스타코인이 지금 다른 코인에 비해서 또 많이 좀 떨어졌어요. 지금 보니까 고점 부분에서 거의 한 마이너스 한 48%까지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와, 이거 진짜 뭐 어떻게 된 거야? 아우, 와우. 사실 아스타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일본 코인입니다, 여러분. 일본, 쪽발이 코인인데, 근데 저는 일본을 굉장히 많이 싫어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제 우리, 뭐 증조 할아버지나 고조 할아버지들이 일본 이런, 일본 쪽발이들한테 끌려가가지고 이런 고문도 당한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본 쪽으로는 해외여행도 절대 안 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본 라면은 먹는데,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마이너스 48%로 좀 떨어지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웬만하면 좀 일본 코인은 웬만하면 매수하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장난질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와, 우리 한국 사람이 일본 코인한테 또 이렇게 당할까. 그래서 제가 사실 고점 부분에서는 영상을 좀 많이 찍어 드렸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갑자기 안 좋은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던 것 같고, 그리고 아스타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일본에 저번에 지진 해일이 왔었죠, 해일? 해일이 왔었을 때 뭐 일본 총리가 뭐 아스타코인을 이용을 해가지고 뭐 해일 받은 사람한테 뭐 기부를 하겠다, 뭐 지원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면서 아스타코인이 반등을 하려고 했었는데 여기 51선에 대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좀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제 마이너스 한 48%까지 좀 물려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시 한번 좀 반등할 수 있도록 좀 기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아스타코인 51선 돌파가 나왔거든요. 근데 121선에 대한 지지가 저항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21선까지 만약에 지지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요거 한번 피보나치 수열대를 봐야 되는데, 피보나치 수열대를 한번 봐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121선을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0.382 구간까지는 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한 182원 정도 반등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200원이나 240원 구간에서 만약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180원까지 좀 평균 단가를 낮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121선에 대한 돌파가 나오는지 한번 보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재료가 좀 나올 거예요. 뭐 이슈나 이런 트렌드. 그래서 재료나 이슈 같은 것들이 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 상승을 했었을 때 추가적인 재료로 인해서 여러분들 수익도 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원금 회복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 많이 물려 있기 때문에 좀 중요한 재료가 좀 터져야 되는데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는 무슨 내용만 나와요? 악재 뉴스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상승 재료, 호재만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하락을 해서 반등을 해주는 그런 1차 타이밍이기 때문에 지금 악재가 굉장히 많이 녹여져 있지만 121선을 돌파를 하는지 보고 나서 호재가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아스타 지금 현재 ZKEVM, 폴리곤, CDK를 채택을 하여 완전히 통합한 최초의 체인이며 폴카닷에 대한 가장 큰 parachain이 이더리움 생태계로 상륙을 하면서 역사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에 이더리움 폴리곤 생태계 전반에 걸친 550억 달러 단 상당의 통합 유동성 풀 최고에 대한 수준, 개발자 및 유저 베이스 활용을 개시를 했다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스타 ZKEVM은 testnet 수준에서 수많은 기존 crypto native 프로젝트 인프라 신규 진입 개발자 그리고 기업 사용자를 확보한 트랙 레코드를 이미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태생 자체는 좋은 코인인데 주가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개 잡코인이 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이더리움과 아스타를 연결짓는 ZKEVM에 대해서 브릿지를 출시가 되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스타 설립자 삼성 넥스트 UOB 그리고 일본인 기업 공동 투자 첫 사례. 다음 무대는 미국. 빨리 좀 미국으로 좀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 대한민국이나 또는 쪽발이들이나 일본 땅이나 별 볼 일 없죠. 빨리 미국으로 넘어가야 아스타코인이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공동 투자에 대한 이런 파트너십에 대한 유치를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스타코인은 지금 이제 일본 자동차 브랜드 마쓰다와 NFT에 대한 10종을 좀 출시를 했는데요. 저는 뭐 일본 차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여러분들 뭐 한 번 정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계 퍼블릭 체인 프로젝트 아스타가 공식 후 트위터 X를 통해 일본 자동차 브랜드 마쓰다와 아스타 ZKEVM 기반 NFT에 대한 10종을 출시를 했다라고 계획을 하였다.
그리고 일본 소니뱅크 스테이블 코인 출시 계획 아스타와 블록체인 구축도 협업을 하였다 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스타 CEO는 지금 현재 인소타는 비드 아시아 컨퍼런스를 통해 소니 네트워크와 파트너십에 대해서 급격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라는 그런 언급을 하였는데요. 여기서 이제 아스타코인에 대한 평이 좋지 않은데 뭐 나름 일본 쪽에서는 포텐셜이 충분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가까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2의 시바이누 코인 한 1000% 예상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제가 이제 무료방에서 좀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같이 매수하셔서 같이 매집하셔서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혼자 하시는 분들은 정보를 받을 공간이 좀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제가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하시게 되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정보 받을 곳이 마땅치가 않고 내가 이 뉴스도 봐야 되고 이 뉴스도 봐야 되고 뭐 지금 현재 뭐 소비자 물가지수, CPI 지수, PCI 지수 별의별 거 다 봐야 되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소통방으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매일매일 시장 브리핑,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알려드리고 거기에 따라서 좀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이렇게 좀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시간 조정과 가격 조정으로 인해서 개인 물량을 털고 지금 현재 5월 CPI 지수 예상치에 부합이 되었고 그리고 7월, 8월, 9월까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홍콩 ETF에 대한 현물 자금도 유입이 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미국 ETF, 이더리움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 그리고 9월달 SEC에 대한 법적 다툼으로 인해서 9월달에 리플 코인에 대한 법적 다툼이 최종 완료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구간은 상승을 크게 하기 위한 발판으로 기다림을 갖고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현재 카톡방에서는 1월 달에 한 339.25%에 대한 상승을 보였고 거기에 따라서 수익을 좀 많이 내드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보시게 되시면 수익코인, 그리고 넴코인, 그리고 많은 코인들, 뭐 세이코인 같이 수익을 좀 많이 내드렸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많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2월 달에도 이제 478%, 2월 달에는 좀 비트코인이 좀 상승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어떤 것들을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 수익이 좀 많이 났던 그런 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장이 2월 달에 대한 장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되면서 다시 한번 실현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빠르게 수익 나실 수 있는 그런 코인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 바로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3월 달도 굉장히 좋았죠. 227%.
227.41%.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찍어드리는 코인 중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거의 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게 되시면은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어렵기 때문에 카톡방 유입을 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 상승 거 참고했다네요. 그렇게 해서 아마 377% 정도 시바이누로 한 2억 넘게 수익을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수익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기분이 좋죠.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같이 들어오셔서 1,500분들에 대한 정보 받아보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정보까지 받아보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어려운 코인 시장도 쉽게 쉽게 좀 수익이 많이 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인 투자하면서 이런 수익 정말 처음이네요. 좀 더 많은 투자 금액을 넣을 걸 후회되네요. 감사합니다. 코인 상승님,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시거든요. 그래서 좀 단기간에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비트코인이 살짝 조정을 주었을 때 그때 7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코인들 한번 받아보셔서 여러분들 좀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IQ코인 계속적으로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IQ코인이 지금 현재 한 19.64%로 반등이 나왔었을 때 우리 회원분께서 무료로 받아보시는 회원분들께서 한 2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인공지능 AI 코인하고 그리고 밈코인, 그리고 지금 현재 솔라나 기반, 그리고 도지코인 기반, 일론머스크 기반으로 나오는 그런 신규 출시에 대한 이런 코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좀 수익을 좀 빠르게 좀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계좌가 조금 이제 파란색으로 되셔가지고, 아, 이거를 내가 좀 매도를 해야 될까, 아니면 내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해야 될까, 아니면 물타기를 해야 될까, 이런 고민적인 부분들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도록 rebalancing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손실난 부분들을 빨간 계좌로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고 빠르게 입장을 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